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TV의 성북개미 되겠습니다. 오늘 엑세스바이오 방송 한번 드릴 거고요. 코드번호 95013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2시 49분이고요. 원래는 제가 장 끝나고 방송을 드리는데 오늘은 조금 이제 제가 2차 접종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드리고 좀 맞으러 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까지 현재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 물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죠. 현재 상태로. 그래서 주가가 지금 많이 빠지긴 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하방은 14,000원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 열려 있지만 지금에 보면은 16,000원 부근을 계속 지지를 강하게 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외인 물량대가 아까 매매 동향 보셨지만 아래에서 계속 물량 소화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추이를 지켜보면서 들고 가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항상 좀 고민하시는 게 진단키트가 조금 이제 많이 죽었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이제 더 이상 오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텐데 저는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 코로나라는 게 지금 백신 접종률이 높아진다고 하는 부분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 진단키트가 이제 좀 불확실성으로 좀 진행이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엑세스바이오는 다들 아시겠지만 수출 물량이 많죠. 수출 물량이 많지 국내에 유통되는 물량은 그렇게 엄청나게 많진 않아요. 수출 물량에 비해서. 그래서 전자공시 한번 들어가서 이 사업 보고서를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이 사업의 내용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 말라리아 원래 진단키트가 여러 가지 이제 바이러스 감염 관련해서 진단키트 만드는 회사여서 일단 기술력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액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본 국내라고 되어 있죠. 이 본 국내가 우리 국내가 아니고 이거 미국이 본사죠. 미국이라고 보시면 돼요. 본국내가 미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 관련해서 지금 코로나 진단키트가 가장 많이 수요가 되어 있고요. 미국의 거의 90% 이상을 납품하고 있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실적이라든지 이런 게 반영이 많이 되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부분인데, 현재 이제 수출 물량도 점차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미국의 국내죠. 미국이 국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중 자체가 굉장히 높지만 수출 물량도 점차 늘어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9개 이제 회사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본 것만 한 230억 정도 납품을 한 것으로 알아요. 그래서 2분기 때 실적이 많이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개파락 시작해서 떨어졌는데 3분기, 4분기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oughs> 재무제표에서도 보시면 지금 전체적으로 연결 포괄손익계산서 보시면 2020년 19년도가 2021년도 요번 연도를 아예 따라갈 수가 없어요. 매출액이 굉장히 좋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간과하시면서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뉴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시면은 이 엑세스바이오가 팜젠사이언스랑 연관이 있죠. mRNA 백신 공동 개발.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엑세스바이오만 보시지 마시고 관련주가 엮여 있기 때문에 팜젠사이언스도 같이 좀 보고 팜젠사이언스가 이슈가 있냐 없냐 이런 부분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앞으로는 팜젠사이언스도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으면은 엑세스바이오 방송할 때 조금 같이 방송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좀 많이 불안해 하실 수가 있는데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월봉으로 보시면은 지금 다시금 여기서 바닥을 좀 다져가는 부분, 지금 보시면은 이 15,500원 부근 아래로 안 빠지죠. 거의 16,000 부근 아래로는 안 빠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16,000 부근을 항상 지지를 해주면서 일단은 월봉을 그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이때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이때 이후에 거래량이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가 아래에서 세력들이 물량 소화를 해내고 있다. 여기 때 차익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차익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부분인데 요때의 거래량 이후에 거래량이 여기와 비등하게 거래량 터진 부분이 없어요. 오히려 이렇게 올라갈 때 거래량 터진 부분은 세력들이 이미 들어와 있는 거기 때문에 떨어질 때 거래량이 많이 터지거나 이래버리면은 어느 정도 세력들이 많이 탈출을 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은 그런 부분들이 요소들이 크게 잡히지가 않기 때문에 세력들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엑세스바이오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번은 기회가 무조건 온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한 번 정도는 기회가 무조건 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3만원 이상 물리신 분들은 25,000원 정도까지는 평단가를 좀 낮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평단가 낮춰도 애가 2만원 부분을 뚫냐 안 뚫냐 이 부분이 굉장히 큰 관건이거든요. 2만원 부분만 뚫고 올라가주면 2만원이 강한 지지벽이 되는데 지금 장이 많이 빠졌어요. 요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많이 하락했죠. 장이 많이 빠져가지고. 그래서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1000포인트 아래로 좀 내려왔는데 이 900포인트 정도까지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960포인트 정도까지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제가 봤을 때는 요런 패턴으로 항상 움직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상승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 코스피 코스닥이 좀 빠진 이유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미국 국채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었죠. 그래서 요 부분 때문에 주가가 좀 빠졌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딱히 큰 이슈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좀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차트가 꺼졌네. 그래서 요런 부분 때문에 장이 빠지면 이슈가 없기 때문에 주가를 못 버티고 주가가 좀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오길 좀 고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엑세스바이오는 좀 지속적으로 방송을 드릴 거고요. 제가 저번에 이제 그 엑세스바이오 방송할 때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그렇게 불안해 하시지 마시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볼게요. 일단 댓글에는 어떠한 질문은 따로 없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좀 질문에 또 피드백을 드리니까 질문 꼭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팜젠 사이언스는 어쨌든 이슈가 있는데 팜젠이 조금 더 가볍다라고 보시면 엑세스바이오는 유동 물량이 어쨌든 간에 조금 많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엑세스바이오는 결국에는 이제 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믿고 제가 계속 방송 드릴 거니까 지속적으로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엑세스바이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제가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질문 통해서 제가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참, 그리고 제가 전체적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면 요거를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FDA 승인권, 엑세스바이오, 요 항원진단키트, 자가진단키트죠. 10분에서 15분 진단 가능한 요거 관련해서 이제 미국에서도 굉장히 추진하고 있는 부분이 또 있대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쨌든 간에 추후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반기 실적.
하반기 실적이 이 1분기 있죠. 1분기 때 사상 최대 실적을 갱신했잖아요. 근데 사상 최대 갱신을 하지 않아도 하반기 때가 2분기 때보다 훨씬 더 많이 한 2배 가까이 나와준다 하면은 여기 부분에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지금 거래량 터져주면서 아래로 빠졌잖아요. 개파락에서. 그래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털고 나갔다라는 건데 어느 정도 여기 부분에서 3분기, 4분기 때 실적이 좀 좋게 나온다면 여기 부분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주셔가지고 장기적으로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꾸준하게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일단은 14,000원 하방까지는 열려 있고요. 16,000원 아래까지 빠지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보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0,000원 선을 지지해주냐 다음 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고요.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